맹자가 말했다. 어질지 못하구나 양의 왕이여. 어진 사람은 자신이 사랑하는 대상으로서 자신이 사랑하지 않는 대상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하고, 어질지 않은 사람은 자신이 사랑하지 않는 대상으로서 자기가 사랑하는 대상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한다. 무슨 말씀인가요? 맹자가 말했다. 양의 왕은 토지 때문에 자기의 백성들을 상하게 하고 전쟁을 일으켰다가 크게 패했는데 또다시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면서 패할까 두려워서 자기가 사랑하는 자식까지 내몰아서 희생시켰다. 이것을 일러 자기가 사랑하지 않는 대상으로서 자기가 사랑하는 대상까지 영향을 미치게 한다고 한 것이다. 맹자가 말했다. 춘추에 실린 것 중에서 의로운 전쟁은 없다. 단지 어느 한 나라가 다른 한 나라보다 상대적으로 나은 경우는 있다. 정벌이라는 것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공격하는 것이니 동등한 제후국끼리 서로 정벌해서는 안 된다. 맹자가 말했다. 서경의 내용을 전적으로 믿는다면 오히려 책이 없는 것이 낫다. 나는 서경의 무성 중에서 두세 구절만을 받아들일 뿐이다. 어진 사람은 천하에 그를 대적할 리가 없는 법인데 지극히 어진 사람이 지극히 어질지 못한 사람을 정벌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죽은 사람의 피가 강물을 이루어 절구공이를 띄우는 것과 같은 일이 있었겠는가. 맹자가 말했다. 어떤 사람이 나는 전쟁에서 진을 치는 법에 뛰어나고 작전에 뛰어나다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죄이다. 군주가 인을 좋아하면 천하에 그를 대적할 자가 없게 된다. 그가 남쪽 지역을 정벌하면 북쪽 지역 오랑캐가 불평하고 동쪽 지역을 정벌하면 서쪽 오랑캐가 원망하면서 왜 우리를 나중으로 돌리는가라고 할 것이다. 모왕이 은나라를 정벌할 적에 병거가 300량이었고 전사들이 3,000명이었다. 모왕이 은나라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들을 편안하게 해주려는 것이지 너희 백성들을 적으로 삼으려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자 은나라 백성들은 머리가 땅에 닿을 정도로 이 말을 조아렸다. 정벌의 말뜻은 바로 잡는다는 뜻이다. 모든 사람이 자기들을 바로 잡아주길 바라는데 어째서 전쟁이 필요하겠는가? 맹자가 말했다. 목수와 수레바퀴와 수레 만드는 기술자는 다른 사람에게 규구의 사용법을 가르쳐 줄 수는 있어도 그를 뛰어난 기술자가 되게 할 수는 없다. 맹자가 말했다. 순임금이 마른 밥을 먹고 야채를 먹을 적에는 마치 그렇게 일생을 마칠 듯했다. 그러나 천자가 되고 나서 무늬 있는 옷을 입고 거문고를 타며 두 명의 부인의 시중을 들었는데 본래부터 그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듯했다. 맹자가 말했다. 나는 이제서야 남의 아버지를 죽이는 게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를 알겠다. 남의 아버지를 죽이면 남도 또한 자기 아버지를 죽일 것이고 남의 형을 죽이면 남도 또한 자기 형을 죽일 것이다. 그럴 경우 자기가 직접 아버지와 형을 죽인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한 것이나 다를 것이 없다.
맹자가 말했다. 옛날에 국경에 관문을 설치한 것은 포악한 행위를 막기 위해서였는데 오늘날 국경에 관문을 설치하는 것은 포악한 행위를 하기 위해서다. 맹자가 말했다. 자신이 도를 행하지 않으면 처자에게서조차 도가 행해지지 않고 사람을 도로 부리지 않으면 처자에게서조차도 명령이 행해지지 않는다. 맹자가 말했다. 이익을 완벽하게 갖춘 사람은 흉년도 그를 죽일 수가 없고 덕을 완벽하게 갖춘 사람은 사특한 세상도 그를 혼란하게 할 수 없다. 맹자가 말했다. 명예를 좋아하는 사람은 천승의 나라라도 사양할 수 있지만 그가 진정 부귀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 아니라면 밥 한 그릇과 국 한 사발에서도 본색이 낯빛으로 드러난다. 맹자가 말했다. 어질고 현능한 사람을 신임하지 않으면 나라가 텅 비게 된다. 예의와 의리가 없으면 상하 관계가 어지러워지게 된다. 정사를 돌보지 않으면 재정이 부족하게 된다. 맹자가 말했다. 어질지 못한데도 제후국을 얻는 경우는 있었지만 어질지 못한데도 천하를 얻은 경우는 없었다. 맹자가 말했다. 백성이 귀하고 사직은 그 다음이고 군주는 하찮다. 그러므로 백성의 마음을 얻으면 천자가 되고 천자의 마음을 얻으면 제후가 되고 제후의 마음을 얻으면 대부가 된다. 제후가 사직을 위태롭게 하면 제후를 바꾼다. 이미 살찐 희생을 마련하고 제물로 바친 곡식이 정결하며 때에 맞게 제사를 지냈는데도 가뭄이 들거나 물난리가 나면 사직의 신을 바꾼다. 맹자가 말했다. 성인은 백세의 스승이니 백이와 유하혜가 그와 같은 분이다. 그러므로 백이의 풍모를 들은 사람 중에 탐욕스러운 자는 청렴하게 되며 나약한 자는 뜻을 세우게 된다. 유하혜의 풍모를 들은 사람은 각박한 자는 도노하게 되고 편협한 자는 너그러워진다. 그들이 백세에 위해서 분발하면 백세 뒤에 그들의 풍모를 들은 사람들 중 감화를 받아 떨치고 일어나지 않는 이가 없다. 성인이 아니고서야 이와 같이 할 수 있는가? 그러니 직접 성인에게서 훈도를 받은 사람은 어떠하겠는가? 맹자가 말했다. 인이라는 것은 사람이란 뜻이다. 인과 사람을 합쳐서 말하면 도가 된다. 맹자가 말했다. 공자께서 노나라를 떠날 적에 더디고 더디구나 내 발걸음이여 라고 했는데 그것이 모국을 떠나는 태도이다. 또 제나라를 떠날 적에는 밥 지으려고 물에 담궜던 쌀을 건져서 떠나셨는데 그것이 타국을 떠나는 도리이다. 맹자가 말했다. 공자가 진나라와 채나라 사이에 있는 지역에서 곤란을 당하신 것은 두 나라의 군주나 신하와의 교분이 없었기 때문이다.
맥개가 저는 사람들에게서 많은 비난을 받습니다 하자 맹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문제될 게 없소이다. 선비에게는 더욱 구설수가 많습니다. 시경에서 근심으로 가득 차니 무소인들에게서 노여움을 사도다 라고 했는데 공자께서 그런 분이었습니다. 또 그들의 노여움을 없애지는 못했으나 명성을 잃지도 않았다라고 했는데 문왕이 그분이었습니다. 맹자가 말했다. 현자는 자기의 밝은 것으로 남을 밝게 하는데 오늘날의 사람들은 자기의 어두운 것으로 남을 밝게 하려고 한다. 맹자가 제자인 고자에게 말했다. 산 언덕에 발자국이 난 틈바구니도 지속적으로 왕래하면 길을 이루게 되지만 잠깐 동안이라도 왕래하지 않으면 티풀이 자라 막히게 된다. 지금 티풀이 자라나 그대의 마음을 막고 있구나. 고자가 말했다. 우임금의 음악이 문왕의 음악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맹자가 물었다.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하나? 고자가 대답했다. 종을 매다는 고리가 닳아서 끊어질 듯 하기 때문입니다. 맹자가 말했다. 그것이 어떻게 충분한 근거가 될 수 있겠느냐? 성문 아래에 난 바퀴 자국이 단지 몇 마리의 말의 힘으로 만들어진 것이겠느냐? 제나라의 흉년이 들었을 때 맹자의 제자 진진이 말했다. 나라 사람들은 모두 선생님께서 다시 한번 당 지역에 있는 창고의 곡식을 풀도록 건의할 것이라 생각하는데 다시 한번 그렇게 하셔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맹자가 말했다. 다시 그렇게 한다면 풍부와 같은 사람이다. 진나라의 풍부라는 자는 범을 잘 때려잡았는데 나중에는 착한 선비가 되었다. 그 후 그가 들에 나갔는데 여러 사람들이 범을 쫓고 있었다. 범이 산모퉁이를 등지고 버티고 있자 아무도 가까이 가지 못하다가 멀리서 풍부를 발견하고는 달려가서 그를 마중했다. 풍부가 팔을 휘두르면서 수레에서 내리자 여러 사람들은 모두 기뻐했지만 선비들은 그를 비웃었다. 맹자가 말했다. 입이 좋은 것을 추구하고 눈이 좋은 색을 추구하고 귀가 좋은 소리를 추구하고 코가 좋은 냄새를 추구하고 사지가 안일함을 추구하는 것은 본성에 속하지만 그것을 실현하는 것은 명에 달려있으므로 군자는 그것을 본성이라 부르지 않는다. 부자간의 인이 있고 군신 간의 의가 있고 손님과 주인 간의 예가 있고 지혜가 현자에게 갖추어지고 성인이 천도와 하나가 되는 것은 모두 명에 속하지만 그것을 실현하는 것은 본성에 달려있으므로 군자는 그것을 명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오생불해가 물었다. 악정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맹자가 대답했다. 선한 사람이며 믿음성이 있는 사람이다. 무엇을 선하다고 하고 무엇을 믿음성이 있다고 하는지요?
맹자가 대답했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을 선하다고 하고 그러한 선한 것을 자신의 몸에 실제로 지니고 있는 것을 믿음성이 있다라고 한다. 선한 것을 자신에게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을 아름답다고 하고 가득 채우고 있어서 밖으로 광채가 드러나는 것을 위대하다고 한다. 위대하게 되고 다시 여기서 변화하여 그 자취를 알 수 없는 것을 성스럽다라고 하고 성스러워서 알 수 없는 것을 신묘하다라고 한다. 학정자는 앞에 두 경지 가운데에 있고 뒤에 네 가지의 경지보다는 아래에 있다. 맹자가 말했다. 묵자의 설에서 빠져나오면 반드시 양조의 설로 돌아가고 양조의 설에서 빠져나오면 반드시 우리 유가의 설로 돌아온다. 유가로 돌아오면 그대로 받아주면 될 뿐이다. 오늘날 양조나 묵자와 이론적 논쟁을 하는 사람들은 달아난 돼지를 쫓듯이 해서 이미 울타리로 들어왔는데도 다시 따라가서 다리를 묶는다. 맹자가 말했다. 세금을 부과하는 방법에는 직물을 거두는 것과 곡물을 거두는 것, 그리고 노동력을 징발하는 것이 있다. 군자는 그 세 가지 중 한 가지만을 적용하고 나머지 두 가지는 완화해 준다. 그 중에 두 가지를 동시에 적용하면 백성들이 굶주려 죽는 일이 있고 그 중에 세 가지를 동시에 적용하면 부모와 자식이 흩어지게 된다. 맹자가 말했다. 제후의 보배는 셋이 있는데 토지와 백성과 정치이다. 주옥을 보배로 여기는 사람은 재앙이 틀림없이 그의 몸에 미칠 것이다. 분성괄이라는 인물이 제나라에서 벼슬을 하고 있었는데 맹자가 분성괄은 죽을 것이다 라고 했다. 과연 분성괄이 살해되자 제자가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그 사람이 죽을 걸 알았습니까? 라고 물었다. 맹자가 말했다. 그의 사람됨이 약간의 재주는 있지만 군자의 태도를 듣지 못했으니 자신의 몸을 죽이기에 충분하다. 맹자가 등나라에 가서 상궁에서 유숙했다. 창문 위에 만들다 만 신발이 있었는데 집주인이 찾아도 찾을 수가 없었다. 어떤 사람이 묻기를 선생님의 제자들이 신을 감추다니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하자 맹자가 그대는 이 사람들이 신을 훔치러 왔다고 생각하는가? 라고 했다. 그러자 그는 아닙니다. 선생님께서 교과 과정을 개설해 떠나는 사람들을 붙잡지 않고 오는 사람을 막지 않으십니다. 진실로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고 오면 그를 받아들일 뿐입니다. 라고 했다. 맹자가 말했다. 사람들에게는 모두 차마 하지 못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을 꺼리낌 없이 하는 일까지 확충해서 적용하는 것이 인이다. 사람들에게는 모두 하지 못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을 꺼리낌 없이 하는 일까지 확충해서 적용하는 것이 의이다.
사람이 남을 해치고 싶어하지 않는 마음을 확충한다면 이는 이루 다 실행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지게 되고, 사람이 남을 해치고 싶어하지 않는 마음을 확충한다면 이는 엄청나게 많아지게 되고, 사람이 벽에 구멍을 뚫고 담장을 넘어 남의 물건을 훔치는 짓을 하지 않으려는 마음을 확충한다면 의는 엄청나게 풍부하게 된다. 남들이 자기에게 내깡 것, 내깡 것 하며 멸시하는 것을 당하고 싶어하지 않는 마음을 확충하면 어떤 경우에도 의롭지 않음이 없게 된다. 선비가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경우인데도 말한다면 그것은 말을 하는 것으로서 남에게 영합해서 자신의 이익을 꾀하는 것이다. 말을 해야 할 경우인데 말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침묵함으로써 남에게 영합하여 자신의 이익을 꾀하는 것이다. 이런 것들은 모두 벽에 구멍을 뚫고 담장을 넘어 남의 물건을 훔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맹자가 말했다. 말이 비근하면서도 그 속에 담긴 뜻이 심원한 것이 좋은 말이고, 몸을 지키는 것이 간략하면서도 그 효과가 넓게 베풀어지는 것이 좋은 방법이다. 군자의 말은 늘상 보는 가까운 것들을 대상으로 하지만 도가 그 가운데 있다. 군자는 자신의 몸을 지킴에 자신의 몸을 닦음으로 천하를 태평하게 한다. 사람들의 배단은 자기 밭은 버려두고 남의 밭에 김을 매는 것이니 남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겁고 스스로에게 책임지우는 것은 가볍기 때문이다. 맹자가 말했다. 요임금과 순임금은 타고난 본성을 자연스럽게 실현한 사람이고 탕왕과 무왕은 후천적 노력을 통해 타고난 본성을 회복했다. 모든 행위가 예의에 부합하는 것은 뛰어난 덕이 지극한 것이다. 죽은 사람에게 곡하는 것은 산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다. 덕을 실현하고 간사하지 않는 것은 장록을 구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말을 하며 신의를 지키는 것은 나의 행위가 옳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것이 아니다. 군자는 법도에 따라 행하여 천명을 기다릴 뿐이다. 대인에게 유세할 때는 그를 내려다봐야지 그의 드높은 위세를 염두에 두어서는 안 된다. 그의 집은 높이가 몇 길이나 되고 서까래가 몇 자나 되지만 나는 내 뜻을 이루더라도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에게는 사방열자가 되는 상의 음식이 있고 시중드는 여자가 수백이지만 나는 내 뜻을 이루더라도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는 즐겁게 마시고 말을 몰아 사냥하며 뒤에 천승의 수레를 따르게 하지만 나는 내 뜻을 이루더라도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에게 있는 것은 모두 내가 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지만 나에게 있는 것은 모두 옛날부터 전해오는 법도인데 내가 무엇 때문에 그를 두려워하랴. 맹자가 말했다. 마음을 기르는 방법으로는 욕망을 적게 하는 것보다 좋은 것이 없다. 사람됨이 욕망이 적으면서도 본래의 선한 마음을 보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드물고, 사람됨이 욕심이 많으면서도 본래의 선한 마음을 보존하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드물다. 증석이 고염을 좋아했으므로 아들인 증자가 차마 고염을 먹지 못하였다. 공손추가 물었다. 회나 불고기와 고염 중에 어느 것이 더 맛있습니까? 맹자가 말했다. 회나 불고기가 더 맛있다. 그렇다면 증자는 어째서 회나 불고기는 먹고 고염은 먹지 않았습니까? 회나 불고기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것이지만 고염은 아버지인 증석만이 좋아했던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은 이름은 부르기를 피하고 성은 부르기를 피하지 않는 것과 같으니 성은 공통적인 것이지만 이름은 그 사람만의 특수한 것이기 때문이다. 만장이 물었다. 공자께서 진나라에 계실 때 어찌 돌아가지 않겠는가? 내 고향의 선비들은 품은 뜻이 크되 실제 일의 실천에는 소홀하며 진취적이고 처음에 먹은 마음을 잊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공자께서 진나라에 있으면서 왜 노나라의 품은 뜻이 큰 선비들을 생각하셨습니까? 맹자가 말했다. 공자께서는 중용의 도리에 부합하는 선비를 얻어 더불어 사귀지 못할 것 같으면 반드시 품은 뜻이 크되 실제 일의 실천에는 철저하지 못한 인물이나 지조가 있어 악을 행하지 않되 소심한 인물을 얻을 일이다. 품은 뜻이 크되 실제 일의 실천에는 철저하지 못한 자는 진취적이고 지조가 있어 악을 행하지는 않지만 소심한 자는 아무 일이나 거리낌 없이 하지 않는다고 하셨다. 공자께서 어찌 중용의 도리에 부합되는 인물을 얻기 바라지 않으셨겠느냐. 그런 인물들을 반드시 얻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다음 가는 인물들을 생각했던 것이다. 만장이 물었다. 어떻게 해야 품은 뜻이 크되 실제 일의 실천에는 철저하지 못한 인물입니까? 금장과 중석, 목비 같은 사람이 공자께서 말씀하신 품은 뜻은 크되 실천에 철저하지 않은 인물이다. 어째서 이들이 품은 뜻은 크되 실제 일에서는 철저하지 못한 인물인가요? 지향하는 바가 지나치게 커서 말만 했다 하면 과거 사람은 어떠했는데 옛사람은 어떠했는데 라고 하지만 행동을 보면 그가 말한 바를 실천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품은 뜻이 크되 실제 일의 실천에서 철저하지 못한 인물도 얻지 못할 경우에는 청렴하지 않은 것을 가까이 하지 않는 선비를 얻어서 더불어 사귀고자 하셨는데 지조가 있어서 악행을 저지르지 않되 소심한 인물이 그러하니 이는 또 품은 뜻은 크되 실제 일의 실천에서는 철저하지 못한 인물 다한가는 것이다. 만장이 물었다. 공자께서 내 문 앞을 지나가면서 내 집에 들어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섭섭하게 생각하지 않을 사람은 자기 고장에서 행세하는 선비인 향원이다. 향원은 덕을 해치는 자이다 라고 하셨는데 어떠해야 그를 향원이라 부를 만합니까? 맹자가 대답했다. 그는 어째서 원대한 것을 지향해서 말은 실천을 고려하지 않고 실천은 말을 돌아보지 않으면서 말만 했다 하면 옛사람들은 어떠했는데 옛사람들은 어떠했는데 라고 하는가. 또 어째서 행동함에 거리낌이 없이 나아가지 못하고 외로움을 자처하는가. 이 세상에 났으면 이 세상에 맞추어 살아가고 남들이 선하다고 하면 될 텐데 라고 하면서 속내를 감추고 세속에 영합하니 이런 자가 향원이다. 만장이 물었다. 한 고장의 사람들이 모두 진실하다고 칭찬한다면 어느 곳에 가더라도 진실한 사람이 되지 않을 턱이 없는데도 공자께서 덕을 해치는 자라고 하신 것은 어째서입니까? 맹자가 대답했다. 비난하려고 해도 지적할 것이 없고 꼬집으려 해도 꼬집을 만한 것이 없으며 세상의 흐름에 동화되고 더러운 세상에 영합하여 평소에는 충성스럽고 믿음이 있는 듯하고 행동함에 청렴한 것 같으며 무사람이 그를 좋아하면 스스로 옳다고 여기지만 그와는 더불어 요순의 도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므로 공자께서는 덕을 해치는 자라고 하신 것이다. 공자께서 비슷한 듯하지만 아닌 것을 미워하노라. 가라지를 미워하는 것은 곡식의 싹을 어지럽힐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잔재주가 뛰어난 자를 미워하는 것은 의로움을 어지럽힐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말이 번드르르한 자를 미워하는 것은 믿음을 어지럽힐까 염려해서이다. 감정이 절제가 없는 정나라의 음악을 미워하는 것은 올바른 음악을 어지럽힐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자주색을 미워하는 것은 붉은색을 어지럽힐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향원을 미워하는 것은 덕을 어지럽힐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다. 군자는 올바른 법도를 회복할 뿐이다. 올바른 법도가 바르게 되면 일반 백성들이 선을 향해 나아가는 마음을 일으키고 서민들이 선을 향해 나아가는 마음을 일으키면 사특함이 없어지게 된다. 맹자가 말했다. 요임금과 순임금으로부터 탕왕에 이르기까지가 500년인데 오임금과 어진신하 고요는 요임금과 순임금의 도를 직접 보아 알았고 탕왕은 들어서 알았다. 탕왕으로부터 문왕에 이르기까지가 500년인데 어진신하 이윤과 내주는 탕왕의 도를 직접 보아 알았고 문왕은 들어서 알았다. 문왕으로부터 공자가 500년인데 어진신하 태공만과 산이생은 직접 보아 알았고 공자는 들어서 알았다. 공자로부터 지금까지 100여 년으로 성인의 시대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이처럼 멀지 않고 성인이 살던 곳도 이처럼 아주 가깝지만 성인의 도를 계승할 사람이 없으니 끝내 그렇게 할 사람은 없을 것인가.